헝그리앱 티비.
유재석 씨를 비롯한 무한도전 전 멤버들이 광고 전면에 나서 화제가 된 게임이죠. 캔디크러쉬 소다가 캠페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무한도전 멤버들은 각자 캔디크러쉬 소다를 플레이하면서 직접 경험한 에피소드와 앞으로 함께할 광고 제작 미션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했는데요. 특히 영상에서 멤버 전원이 광고에 출연하는 것은 처음이라는 유재석의 소개를 시작으로 광고 제작 참여 미션을 전달받음과 동시에 멤버 간의 경쟁심을 드러내 웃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정준하는 캔디크러쉬 소다 이백오십이 레벨을 인증해 멤버들의 부러움을 자아내는 한편 정형돈은 게임 배경음악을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연주했다는 깨알 지식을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캔디크러쉬 소다 캠페인 영상은 또 다른 버라이어티 한 편을 보는 것처럼 무한도전 멤버들의 재치있는 입담과 다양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자 제작한 여섯 편의 광고 영상은 칠월 삼일 공개되며 무한도전 전 멤버가 참여한 광고 역시 칠월 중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헝그리앱 티비.